덜 깎았는데 불편했어. 네. 반갑습니다. 수염입니다. 어제 해피 셀프 미용을 해줬는데 몸을 바리깡으로 밀어버렸거든요. 그래서 좀 불편해하네요. 뭐 자극이 좀 많이 됐나 봅니다. 아무래도 제가 좀 전문가용 바리깡을 안 쓰고 집에 있는 거 그냥 인터넷에서 좀 저렴한 걸 사가지고 샀더니 한 번 쑥 밀면 될 것 같다가 계속 한 번, 두 번, 세 번 이런 식으로 여러 번 밀다 보니까 피부에 좀 자극이 왔나 봅니다. 자극이 많이 돼서 똥꼬스키하고 막 그러더라고요. 근데 얼굴은 예쁘게 깎였는데. 아, 이게 약간 붉어 보이네, 카메라가.
음.
인사 한번 해. 네, 반갑습니다. 자, 테무가 와서 테무깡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. 강아지 아이템 또 한 두 개 샀거든요. 저번에 저희 시골편 보신 분들은 봉순이 탈출하는 장면 보셨죠? 그때 봉순이가 어떻게 탈출했냐면 리드줄을 입으로 다 씹어가지고 끊어가지고 탈출했거든요. 리드줄을 저희가 어떻게 쓰고 있냐면 지금 리드줄을 이렇게 묶어서 쓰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냥 묶어놨거든요. 뭐 불편하진 않고 뭐 남이 보든 안 보든 신경 안 쓰는데 어쨌든 묶어 쓰다가 그래서 테무로 저렴하게 하나 또 장만했습니다. 한 2,000원인가 3,000원에 구매한 것 같아요. 좋은 거 구매한 것 같아서 아마 소개해드릴까 합니다. 오늘도 즐거운 테무 택배깡. 오! 봉순이가 제일 좋아하는 거 나왔습니다. 따란 따라라란. 봉순이가 제일 좋아하는 공 5개 주문했고요. 이건 개당 한 2,800원 정도 합니다. 한국에서 사도 뭐 비슷한 한 3,000원, 3,500원 하는데 그냥 이거 주문하는 김에 테무는 18,000원인가 20,000원 이상 해야 주문이 되거든요. 그래서 5개 주문했습니다. 요 대형견용이라서 좀 큰 거고요. 그 주문하실 때 8cm 구입하시면 됩니다. 8cm. 오! 이 나름 고급인데요? 엄청 포장지도 되게 짱짱해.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. 이런 택도 있고. 우와, 이 택이 있다. 되게 좋은데? 3,000원 맞나? 기억이 안 나네. 메쉬, 3M. 3M이란 거 보니까, 아, 이 부분이 빛나는 거. 그리고 이런 소재가 약간 땀 차여도 안 찝찝한 거 알죠? 봉순이가 무거워서 컨트롤 하려다 보면 힘이 들어가서 손에 땀이 날 수도 있는데, 그런 땀 흡수가 굉장히 좀 잘 되는 재질 같습니다. 맞지, 봉순아? 이거 그거다. 양떼 목장에서 이렇게 하나 끊어먹다 얘가. 사이즈는 일부러 좀 짧은 거 했거든요. 어차피 멀리 벗어난 스타일 아니라서 한 1.2m 정도 되겠네요. 만져봐. 만져봐.
와!
진짜 짱짱하지.
대박이다. True Love.
True love.
이거 듣고.
찐사랑, 찐사랑이라며 브랜드.
아니, 진짜 너무 괜찮은데?
이런 거 진짜 택갈이 하면 우리나라에 한 2만원 초반. 요새 강아지 관련 용품 너무 비싸. 왜 이래? 너무 비쌉니다. 홈페이지를 예쁘게 해가지고 비싸게 팔아. 너무 좀 그렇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. 우리 반려견 시장이 좀 커지고 있는 게 느껴지는데 그거에 맞춰서 좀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그런 찬스를 마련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너무 성공적인 아이템. 이 공이야말로 제일 성공적인 아이템입니다. 지금 봉순이 옆에서 안 따라하는 거 보이시죠? 그 다음 poop bag 샀습니다. 똥봉투. 똥봉투야 뭐 자동차가 기름 있어야 가듯이 우리 필수품 강아지를 키울 때 똥봉투가 없으면 산책이 안 된다. 우와. 자, 이거 사이즈가 좀 크네요. 자, 이거 좀 크다 이거.
한번 뜯어볼까, 한 개?
한 개 뜯어볼게요. 원래 똥봉투가 정식 규격이 있잖아요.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. 기본 쓰는 그 규격. 그거보다 좀 깁니다. 확실히 크죠. 이거는 똥봉투 백 같은 거, 플라스틱 백 같은 거에 안 들어가니까 잘 참고하시고. 근데 확실한 건 엄청 크고 냄새도 나고 엄청 크고 질기고 좋다. 우와. 혹시 뭐 요것만 똥봉투만 이렇게 고이고이 접어서 포켓에 넣고 다니시는 분들은 요런 거 쓰시면 될 것 같고, 한 롤당 240백이거든. 16롤 240백. 240 나누기 16은 15네. 아, 이게 계산 안 되네. 한 롤당 15백이 있나 봅니다. 이 큰데 15백밖에 없다고 하면 얼마나 두꺼운지 감이 오시겠죠? 자, 이렇게 강아지용품, 리드줄, 공, 그리고 이건 제 용품, 카메라 목줄, 사람 목줄. 이거는 저희 아버지 드릴 드론입니다. 드론은 왜 주냐면 제가 골동품을 갖다가 인수인계 받았잖아요. 골동품 중에서 쓸만한 게 없었으면 뭐 보상을 안 해주려고 했는데, 쓸만한 디지털 카메라 하나 건져서 그 디지털 카메라에 대한 보상으로 아버지가 갖고 싶어하는 드론. 아무튼 테무깡은 여기까지 하고, 저녁에 오늘 이 친구 오늘 생닭 먹방 있습니다. 생닭 먹방까지 함께 보시죠. 채널 고정! 채널 고정! 채널 고정! 와. 자, 이제 밥을 준비해 줄 건데요. 오늘 생닭 11호입니다. 생닭 11호. 연계, 저번에 연계를 먹였는데 양이 좀 작아 보이더라고, 봉준이한테. 해피는 살코기만, 닭 가슴살 쪽에 있는 살코기만 주고, 요거 손질하고 급여해 주도록 할게요.
뭐 엉덩이 쪽에 기름 제거. 저번에 닭을 통째로 주니까 안 먹더라고. 이 통째로 좀 먹을라나? 자, 닭 손질 다 했습니다. 보시면 껍질이 살짝 오그라들었죠. 오늘은 뜨거운 물에 한번 데쳤습니다. 뜨거운 물에 한번 데치는 것만으로도 살모넬라 균이, 살모넬라 맞나? 아무튼 그 균이 다 죽는다고 하네요. 해피는 참고로 말씀드리지만 해피는 다이어트 중인데 이 정도 먹는 것도 오늘은 좀 많이 먹는 편이고, 아무튼 이렇게 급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옳지, 먹어봐. 해피는 이빨이 약하기 때문에 뼈를 안 줬습니다. 와, 잘 먹네니. 와, 해피 멋있는데? 켈리 안녕. 저기 옆집 켈리입니다. 아, 켈리 닭다리 한 개 챙겨줘야겠다. 안되겠다. 봉수 이리 와봐. 와, 잘 먹네. 이리 와. 우와, 닭다리 뼈도 사탕 씹어 먹듯이 그냥 씹어. 우와, 우와, 와, 봉순이 살아있네. 해비 왜 안 먹어? 해비 먹어. 너무 커? 옳지, 옳지, 그렇게. 옳지, 자근자근, 옳지, 그렇지, 옳지. 잘 먹네. 아따, 잘 찢어진다. 옳지. 알아서 한 개 줄게. 먹어. 꼭꼭 씹어 먹어라. 꼭꼭 씹어 먹어. 빼가지고 걸리면 안 돼. 몇 번 더 씹어. 옳지. 꼴떡 삼켰어? 더 씹어야 되는 것 같은데? 이거 먹을 수 있겠나? 좀 너무 성의 없나? 먹어봐. 응. 먹어봐. 먹어. 니 저번에 못 먹더만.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 먹어. 먹을 수 있어. 먹어봐. 개잖아. 개들은 원래 씹어 먹는 거야. 먹어. 옳지, 먹어. 이렇게 큰 건 처음이야. 먹어. 먹어, 먹어.
먹어. 아씨. 알았어, 잘라올게. 아씨, 잘라올게. 잘게 쪼사왔습니다. 야, 먹어. 자, 다른 집 개들은 잘 먹던데. 옳지. 너무 커, 그것도? 옳지. 그래, 그래, 먹는 거야. 하, 나 표정 봐. 이거 음미하면서 먹네. 잘했어. 아빠 이거 앞집에 켈리 주고 올게. 닭가슴살도 좀 썰었다. 봉솔 있어, 기다려. 여기 있어. 해피도 기다려. 나오지 마, 기다려. 먹어. 먹겠지? 잘 있었어? 들어가자, 들어가자. 아이, 맛있게 잘 먹었다. 완전히 막 오늘 회식 제대로 했군네. 물론 오늘 회식했으니까 다음부터 힘내가지고 영상 찍자. 봉숙이 출연료다, 출연료. 해피, 이 출연료다. 오늘 테무에서 제가 어떤 제품 시켰는지 좀 소개 좀 해드렸고, 오늘 저희도 닭 먹은 김에, 저희 오늘 삼계탕 먹었거든요. 삼계탕 먹은 김에 애들도 닭 한 마리 챙겨서 먹여봤습니다. 밖에서 먹으려니까 더워 죽겠네. 와. 앞에 켈리라는 그 아까 그 작은 친구한테 닭 좀 던져줬는데 잘 먹을지 모르겠습니다. 괜히 안 먹었다가 앞집 이모님이 누가 또 닭다리를 던지라나. 애들은 아직도 더워가지고 바깥에 나갈 날씨가 아니라고 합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구독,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! 안녕. 봉수 이리와. 인사해야지 이제. 이리와. 옳지. 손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손. 오, 손. 옳지.